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대 A.I.M 에이전트입니다. 박스 정면에는 도심에서 헐크버스터와 헐크버스터 어깨에 탑재된 포탑에 탄 레스큐가 제트팩을 장착하고 가공할 총을 가진 A.I.M 에이전트 요원들과의 전투하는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제품 정보가 있고 하단에는 제품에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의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박스 후면에도 헐크버스터와 A.I.M 에이전트 요원들의 다른 전투하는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고 헐크버스터의 가동 범위, 포탑에서 무기가 발사되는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 들어있는 헐크버스터와 레스큐는 코믹스 버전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내용물에는 일 번 봉지 하나, 이 번 봉지 하나, 삼 번 봉지 하나, 인서 한 권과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의 미니 피규어에는 레스큐, 아이언맨, A.I.M 에이전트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미니 피규어는 레스큐입니다. 엠씨유 버전의 레스큐는 보라색이나 코믹스 버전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 이 제품의 레스큐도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상체 앞과 뒤, 하체 부분에는 슈트 모양이 잘 프린팅되어 있고 앞쪽 프린팅은 각도에 따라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얼굴은 웃는 얼굴과 화난 얼굴 two face로 되어 있고 무기로는 리펄스건을 발사할 수 있는 브릭이 있습니다. 두 번째 미니 피규어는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은 다른 제품에도 모두 포함되어 있는 미피라서 그냥 한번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미니 피규어는 에임 에이전트 미피입니다. 다른 제품에도 포함되어 있는 미피지만 이 제품의 미피에는 투시경이 착용되어 있고 브릭으로 조립된 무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미니 피규어도 에임 에이전트 미피입니다. 하늘을 날 수 있는 제트팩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포탑입니다. 박스를 보면 헐크버스터 어깨에 장착할 수도 있고 단독으로 날아 공격할 수도 있는 기체인 것 같습니다. 레스큐가 전투할 때 이 기체를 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주인공인 헐크버스터입니다. 기존에도 칠육공삼일, 칠육일공사의 헐크버스터가 출시되었는데 이번 제품의 특징은 기존 제품보다 가격과 브릭수가 많아져 크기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또 다른 특징은 헐크버스터의 머리 부분이 납작해진 부분과 아이언맨의 탑승 방법이 기존 제품과 다릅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색깔도 많이 달라졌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밝은 색의 빨간색이 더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적인 비율도 많이 좋아졌고 뒤쪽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헐크버스터의 가동률을 보시면 먼저 허리 부분이 삼백육십 도 움직이고 양쪽 어깨와 팔꿈치 부분, 손가락 관절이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반면 다리 부분은 무릎 관절 부분이 집게 브릭으로 연결되어 있어 쉽게 가동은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브릭아재와 함께 살펴본 칠육일육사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대 에임 에이전트 제품의 총점은 가성비는 한 피스당 백삼십일 원으로 팔 점, 조립재미는 팔 점, 퀄리티는 칠 점, 전시효과는 칠 점, 그래서 총점은 칠 점 오 점입니다. 끝으로 이 제품과 기존의 칠육공삼일, 칠육일공사의 헐크버스터와 칠육일사공의 아이언맨 맥로봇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릭아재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레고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